안녕, 모모쌤이야. 한 주 동안 잘 지냈니? 선생님도 잘 지냈어. <laughs> 그래, 오늘은 외부 은하에 대해서 공부할 텐데, 외부 은하 나가기 전에 따라라 <laughs> 좋아요와 구독 부탁할게. 고마워. 정말 정말. <laughs> 그래, 외부 은하에 대해서 공부할 텐데, 우리 은하 앞에서 배웠잖아. 우리 은하는 어떤 모양으로 생겼다? 가운데에 막대가 있는 모양의 나선 은하라고 했어. 막대 나선 은하. 이렇게 우리 은하처럼 외부 은하도 모양으로 분류를 하고, 이 외부 은하는 그럼 최초 누가 발견했을까? 최초 허블이란 과학자가, 허블 망원경 들어봤지? 그래, 허블이란 과학자가 최초로 외부에 은하가 있다. 즉 우주는 너무 광대하겠지. 우리 은하도 되게 크다고 생각했는데 왜 그 안에 우리 태양계가 그 안에 아주 조그맣게 있잖아. <laughs> 그런데 그 은하 같은 것이 외부에도 즉 1000억 개가 넘게 있대. 1000억 개 정도 외부 은하가 있고, 1000억 개라면 감히 너무 많네. <laughs> 그래, 이렇게 외부 은하의 수도 되게 많고 허블이 최초로 발견을 했고, 무엇에 따라 분류를 한다? 모양에 따라. 모양은 타원형이 있고 우리 은하가 속해져 있는 우리 은하의 모양, 즉 나선형이 있는데, 나선형도 그냥 나선만 있는 정상적으로 보이는 정상 나선형이 있고, 우리 은하처럼 그 안에 막대기 모양이 있는 것처럼 보이는 막대 나선형 모양이 있어. 이 외부 은하는 그렇게 어렵지 않지? 그나마 좀 시험 문제에 나올 수 있는 것이 이 외부 은하를 즉 어떤 기준으로 분류를 했는가 이거거든. 모양으로 분류를 했다고 했어. 모양으로 분류를 했는데 어떤 모양이 있냐면은 타원 모양이 있고, 그 다음에 나선이 있는데 그냥 나선으로만 되어 있는 정상 나선 은하가 있는가 하면 우리 은하는 어디에 속한다고 그랬어? 막대 모양이 그 안에 있다고 그랬잖아. 그래서 막대 나선 은하가 있고, 그리고 이도저도 좀 모양이 좀 애매해. <laughs> 그건 불규칙한 모양이다. 그래서 불규칙 은하가 있어. 이렇게 모양으로 분류를 하고, 이 외부 은하들은 즉 어디에 딱 일렬 종대로 서 있는 것이 아니겠지. <laughs> 되게 불규칙하게 막 많이 있는 곳도 있는가 하면은 좀 적은 곳도 있고, 이렇게 불규칙하게 분포되어 있다는 것도 기억하자. 두 번째 알아볼 것이 우주 팽창인데, 이 우주 팽창도 누가 발견을 했다? 허블 과학자가 이 우주 팽창도 주장을 했어. 즉 지금 우주를 관찰하면은 계속해서 밀도가 낮아지고 온도도 낮아지거든. 그럼 그것을 거슬러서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가면, 즉 처음에는 밀도도 아주 높고 온도도 아주 높았던 그 한 점에서 폭발했을 거라는, 그지? 한 번은 들어봤을 거야. 즉 빅뱅 이론. 즉 우주는 대폭발을 거쳐서 즉 나타났다라는 그런 이론이지. 여러 가지 이론들이 있는데 지금은 우리는 이 빅뱅 이론에 대해서 조금 더 배울 거야. 그럼 다시 우주 팽창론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면, 허블이란 과학자가 최초 주장을 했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기준, 우리가 어떤 기준이 있어서 폭발했다고 하면은 <laughs> 그 기준이 누구냔 말이지. 선생님이 지금 풍선 하나를 갖고 왔는데 풍선이 지금 작았어. 근데 불면 이 풍선이 커지겠지. 커지면은 서로 지금 거리가 지금 작았던데 세 군데 선생님이 표시를 했어. 이것이 우리 은하라고 하고 외부 은하라고 하면 어쨌든 이 거리에 ABC의 은하들이 자리에 있다는 얘기야. 그런데 그것을 풍선으로 불듯이 불면, 즉 우주가 팽창한다는 원리를 알려주기 위해서 이 풍선을 비유해서 보여주는 건데, 즉 풍선을 불면 풍선이 커지겠지. 커지는데 서로 어떻게 된다? 멀어지고 멀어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거야. 즉 이것처럼 우주도 이렇게 멀어지고 있다, 팽창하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거고, 왜? 관찰한 결과 즉 우주 저 은하와 우리가 있는 은하가 멀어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으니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즉 이 A, B, C 세 점이 어느 점이 기준점으로 그 기준점을 A를 기준으로 B하고 C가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는 기준점이 없어. 즉 A에 대해서 B도 멀어지고 C도 멀어지고 B에 대해서 C도 멀어지고 A도 멀어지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어느 기준점이 없이 그냥 다 크게, 우주가 얼마나 큰데 어느 기준점이 어떻게 있겠니? 그래, 그렇게 서로 계속 멀어지고 있는 거고, 또 중요한 거 하나, 서로 멀어져 있는 거리에 있는 별들일수록 그 속도가 더 빨리 멀어지고 있는 거지. 그것도 확인할 수 있었다는 거 기억해 두자. 그럼 대폭발 이론, 즉 빅뱅 이론에 대해서 조금 더 정리를 하자면, 지금 팽창하고 있는 것을 뒤로 백, 띠리리리리리 <laughs> 백하고 백하고 백하면, 즉 한 점에서 시작됐을 거고, 아까 얘기했던 거야. 그 한 점은 즉 폭발하기 전에 되게 온도도 높고 고온, 고압력, 고밀도 아주 큰 데서 팡 하고 터졌다는 이론이고, 아이고 칩 튀겼네. <laughs> 138억 년 전에 온도가 매우 뜨겁고 매우 압력도 높고 매우 밀도도 높은 한 점에서 폭발했다는 이론이고, 그 폭발로 인해서 우주가 만들어졌으며 지금도 현재 계속 팽창하고 있다는 이론이야. 그래, 이렇게 해서 외부 은하까지 그리고 우주 팽창론까지 우리가 알아봤는데 순서 한번 기억해 볼까? 그럼 크기가 작은 것부터 큰 걸로 나열하자면 우리 지구가 가장 작아. 아, 우리 지구도 나는 다 못 가봤는데 <laughs> 지구가 가장 작고, 지구가 속해 있는 태양계, 수금, 지화, 목토, 천해. 그래, 태양계. 그리고 그 태양계보다 좀 더 큰 게 성단과 성운. 우리가 산개성단, 구상성단 있다고 얘기했어. 그리고 그보다 더 큰 게 우리 은하. 우리 은하가 크기가 얼마 정도라고? 지름이 10만 광년 정도 된다고 했어. 그래. 그리고 이 우리 은하를 포함한 외부 은하까지 포함한 무엇이 가장 크다? 우주가 가장 크겠지. 우리는 이 우주 안에 요만한 보일까? <laughs> 우주가 가장 크고, 그럼 이 우주는 지금 무엇으로 연구를 하는지 조금만 더 알아볼까?
지금도 뉴스에서 보면 여러 나라에서 탐사선도 보내고 인공위성도 보내고, 그치? 여러 방면으로 즉 우주 탐사를 하는데 우주 탐사 왜 해야 될까? 이 광활한 우주에 우리 지구에서만 생명이 산다는 것은 조금 납득하기 어렵다고들 생각하는 거겠지? 그래서 많이들 우주 탐사를 하고자 하는 거고, 그 방법이 우주 탐사선을 보내던가 인공위성, 그리고 우주정거장, 그리고 전파 망원경, 요런 것들을 보내가지고 우주 탐사의 방법으로 쓰이고, 그 우주 탐사의 역사와 그 성과는 어떻게 기록되어 있는지 조금만 알아보자면, 1950년대에 우주 탐사가 시작됐고, 이것은 구소련에서 최초의 인공위성, 미국이 아니라 구소련에서 스푸트니크라는 최초의 인공위성을 쏘아 올렸고, 그리고 1960년대 달 탐사가 시작됐지. 즉 인류가 최초로 달에 착륙한 것이 아폴로 11호, 그리고 1970년대 와서 보이저 1호가 쏘아 올려졌고, 그리고 보이저 2호도 목성형 행성 탐사를 위해서 발사가 됐어. 1990년대 이후에 탐사 대상이 확대되면서 허블 우주 망원경도 1990년대 이후에, 그 다음에 뉴호라이즌스호, 그 다음에 여러 가지 탐사선이 아주 많이 쏘아 올려졌거든. 예를 들어 명왕성 탐사를 위해서 뉴호라이즌스호가 쏘아졌고 발사됐고, 그리고 목성 탐사를 위해서 주노호가 올라갔고, 그리고 화성 탐사를 위해서 큐리오시티, 그리고 태양 대기권에 진입한 파커 탐사선도 있어. 그리고 현재도 아주 많이 여러 나라에서 탐사선을 보내고 있는 중이지. 이런 우주 탐사는 어디에 영향을 미칠까? 우리가 기상위성에도 쓸 수 있고, 즉 방송통신에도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GPS라고도 하지. 위치도 파악하고 지도 검색에도 사용되고, 우리 생활에도 사용하기도 하거든. 정수기나 전자레인지도 즉 우주로 나가는 우주인들을 위해서 간단히 오래 갈 수 있는 것을 고안하다가 나타난 거고, MRI나 CT 같은 것도 이렇게 우주 탐사 기술을 이용해서 현재 생활에 사용되고 있는 영향이야. 이렇게 긍정적인 영향만 있으면 좋겠지만 부정적인 영향도 있어. 우주에 나가면 로켓 하단부나 인공위성의 발사나 폐기 과정 등에서 나온 파편 등의 쓰레기가 우주 쓰레기로 좀 많이 나올 수 있는 부정적인 영향도 있다는 거 기억해 두자.
오늘 이렇게 우리가 우리 우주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고 우주 탐사가 어떻게 시작됐는지도 알아봤는데 앞으로도 우주에 대해서는 공부해야 될 게 되게 많을 것 같아. 그치? 이래, 오늘도 방송 보면서 공부하느라 정말 정말 고생 많았고 남은 하루도 즐겁고 신나고 유쾌하게 보내. 그래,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 안녕.